네, 안녕하세요. 썬팅 리뷰한 남자 빠뱅입니다. 오늘은 지금 보고 계시는 BMW X5 2002년식 썬팅하는 과정을 지금부터 영상으로 리뷰해볼까 하는데요. 지금 제가 도착했을 때는 저희 대표님이 좀 아침 일찍 출근하시는 타입이기 때문에 벌써 전면 썬팅이 모두 끝난 상태입니다. 오늘 이 차량에 시공하는 필름은 하버캠프의 세라믹본이라는 필름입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전면부 썬팅 20% 정도에도 안에서 봤을 땐 밝은 시인성이 보여지고 그리고 높은 열차단 성능이 있는 필름이기 때문에 검정색 필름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인기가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옆에는 세라믹본 0.5% 농도로 해서 이 오늘의 썬팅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선루프와 PPF 시공도 있습니다. 좀 이따가 부분 부분 이제 시공하는 모습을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전면이 끝났으니까 측면부 시공 과정을 한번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측면부 시공 과정 준비가 다 끝났는데요. 이제 커버링 작업과 함께 이 도어 트림을 탈거하고 그리고 나서 한 장의 통 시공으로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이 BMW X5 같은 경우에 굉장히 폭이 크기 때문에 시공 이후에 이렇게 주름이 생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외부에서 열 성형 작업을 한 이후에 필름을 시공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야 더 완성도 높아요. 물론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요. 저희는 그런 방식으로 시공을 진행합니다. 자, 지금부터 그 시공의 과정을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모든 시공이 끝난 이 한 장의 시공을 보셨는데요. 통으로 시공하였기 때문에 이렇게 구김이 없는 완벽한 시공이 이루어졌습니다. 거기에 이쪽으로 돌아서 보시면 이렇게 마치 하나의 유리와 같은 이 shaving 시공까지 완성된 BMW X5 하버캠프 세라믹본 측면 시공 과정이 모두 끝난 것입니다. 이렇게 완벽을 기해야만 이 정도 차에 맞는 썬팅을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PPF와 시공이 다 끝난 모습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모든 시공이 끝난 이 BMW 차량의 지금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하얀색 차량에 어울리는 이 블랙 컬러의 조합. 전면은 지금 세라믹본 20조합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봤을 때 굉장히 프라이버시 효과가 좋죠. 또 측면 역시도 0.5% 정도이기 때문에 하얀색 차량의 무게감을 더해주면서 실내가 보이지 않는 높은 프라이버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안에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일단은 가장 우리가 주의 깊게 보는 전면부, 지금 전면부에 대한 세라믹본 20의 시인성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옆을 돌려보게 되면 네, 측면 세라믹본 05의 농도에 보시는데 와, 깨끗하죠? 이 하버캠프 필름은 정말 맑은 시인성이 특징인 필름이에요. 이 시인성을 그대로 느껴지면서 저 지금 한낮, 지금 오늘 엄청 덥거든요. 오늘 폭염이라는 이 전주의 날씨인데도 지금 안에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제가 지금 오늘 차량은 썬루프까지 이렇게 시공했기 때문에 이렇게 썬루프가 열려있어도 전혀 뜨겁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지금 썬루프도 하버캠프 세라믹본 40이라는 필름으로 시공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굉장히 투명하고 하늘 그대로를 볼 수 있는 맑은 시인성을 느낄 수 있지만 전혀 뜨겁지가 않습니다. 열기가 전혀 전해지지가 않는 거죠. 높은 열차단 효과를 그대로 체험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하버캠프 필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우리 전면으로 내려와 볼까요? 네. 이 필름이 정말 제가 이 고객님한테 추천했던 이유, 검정색 블랙 컬러 필름에서 다른 타사 필름과 비교할 수 없는 이 맑은 시인성과 높은 열차단 성능이 있기 때문에 적극 추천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 더불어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PPF 시공도 이쪽 door cup, door edge, 그리고 트렁크 lid, 주유구까지 모든 시공이 다 끝난 모습을 보셨습니다. 자, 이런 완벽한 2020년 BMW X5 이 차량에 어울리는 획기적인 필름 하버캠프 세라믹본, 지금 이 X5처럼 블랙의 감성을 갖춘 하버캠프 필름의 높은 열차단 성능과 맑은 시인성을 확인하고 싶다면 저희 PNP 멀티샵으로 꼭 연락 주시길 바랬습니다. 자, 지금까지 썬팅 리뷰한 남자 빠뱅의 BMW X5 하버캠프 세라믹본 썬팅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only luxury tinting film. V Cool.